보험사들이 비대면 영업 플랫폼을 통해 일반인도 부업으로 보험을 판매할 수 있도록 보험설계사 문호를 개방한 것을 두고 보험업계의 시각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메리츠화재, 롯데손해보험, 삼성화재, 한화생명 등 보험사에서 전문 설계사 외에 보험 판매를 겸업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기준 부업 설계사 수는 약 1만 5천 명 전후로 추산됩니다. 영업력을 키우려는 보험사와 고정소득 이외의 추가 소득을 얻고자 부업에 나선 이들의 수요가 맞아떨어지면서 부업 설계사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주로 비대면 영업지원 플랫폼을 통해 설계사를 모집해 자격증 취득을 돕고 위촉 계약을 맺는 식입니다. 업계에선 보험산업 활성화를 위해 보험설계사 진입 문턱을 낮췄다는 평가를 보내는 한편 전문성 결여와 이에 따른 불완전 판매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불완전 판매 비율이 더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우려를 할 수 있지만 비용 효율적인 부분도 있겠죠.
뉴스토마토 신수정입니다.